요한복음 5장 말씀 우리 지난주 묵상을 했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명절 기간이라고 말씀하고요. 명절이 어떤 명절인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명절 기간에 예루살렘 양문 곁 베데스다에 계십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이고 그 중에 10개 문 중에 양문은 제사를 위해서 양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그곳에 한 연못이 있었는데 베데스다, 자비로운 집, 자비의 집. 이 베데스다는 두 단어의 합성어거든요. 베이트라는 히브리어는 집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헤세드, 자비, 은총, 긍휼, 하나님의 성품 속성인데 이게 두 단어가 합성이 되어지면 이제 자비로운 집, 은혜로운 집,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 자, 베데스다, 양문곁 베데스다, 자비가 충만해야죠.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제사를 위해서 출입하는 양이 드나드는 그 문 앞에 있는 자비로운 집. 더더군다나 명절 아닙니까? 유대의 명절은 다 은혜와 연결된 명절들입니다. 은혜가 가장 충만해야 될 것 같은 베데스다인데 은혜도 없고 자비도 없고 사랑도 없고 완전 메말라 버린 곳이 베데스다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1등만 살아남습니다. 어디든 그렇습니다. 등수를 매기는 순간 은혜는 사라져버립니다. 거기에는 치열한 생존 경쟁만 남습니다. 모두가 다 적이고 모두가 다 나의 생존 경쟁 대상자일 뿐입니다. 내가 1등하기 위해서는 다른 누군가를 짓밟아야 되거든요. 이름은 자비로운 집인데 자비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악마의 집과 같은 곳이 베데스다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두 가지 교훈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만 진짜 자비가 되신다, 이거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7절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여기까지 보세요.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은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다는 말입니다. 누가 나를 도와주겠습니까? 누가 나를 못에 넣어주겠습니까? 사람들은요, 자신의 문제 해결되면 끝나는 거예요. 서로 아플 때 그런 얘기도 했겠죠. 아, 내가 나으면 내가 너 도와줄게. 없습니다. 나 나으면 끝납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도 나의 슬픔, 아픔, 나의 문제, 나의 고통에 대해서 얼마만큼 관심을 갖습니까? 없습니다. 관심을 가져도요, 도와줄 수는 없어요. 그렇죠? 누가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야곱이 창세기 3장 32장에 보면은요, 가장 힘들 때 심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심히. 그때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이런 고백이 있거든요. 심히 죽을 만큼 두렵고 답답한 때는요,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홀로 아닙니까? 홀로. 이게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길 축복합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베데스다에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 나를 도와줄 사람은 없지만 이 세상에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주님이 어디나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자, 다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거기 위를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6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세상에는요, 이 사람을 바라보지 않아요. 이 사람을 본다 하더라도요, 경멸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멸시천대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이 사람의 삶을 알고자 하질 않아요. 이 사람 마음에도 관심이 없어요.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기가 막힌지 알려고 하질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이런 사람에게 말 붙이지 않습니다. 말 붙여올까 겁나죠. 이런 사람들이 괜히 말 붙여오면 뭐 좀 손 벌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래서 긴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보십시오. 우리 많이 부르는 찬양 가사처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주님 멸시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으세요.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38년 동안 겪어왔던 수모, 멸시, 천대 다 알고 계십니다. 그 마음에 무너져 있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가오셔서 따뜻하게 말을 거시지 않습니까? 낫고자 하느냐? 나너 고쳐줄 수 있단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걸으라. 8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 한마디가 선포되니까 38년의 고질병이 한순간 끝나는 겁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는 능력 자체이십니다. 이 말씀이 들려오면 되고, 말씀 믿어지면 되고, 그럼 일하십니다. 한순간 끝나는 겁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 문제도 말씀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달리다굼 한 말씀에 죽은 소녀가 일어나요. 나사로야 나와라 말씀 한마디에 죽은 지 나흘 된 냄새 풀풀 나던 나사로가 걸어 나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던 이 땅 가운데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온 땅이 밝아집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우리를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절망 가운데, 깊은 상처 가운데 우리를 고쳐주실 수 있는 유일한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주님만 진짜 자비가 되시고 은혜가 되시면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 주님 바라보십시오. 그 말씀 의지하세요. 말씀이 오늘도 말씀이 들려오고 믿어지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의 능력은 오늘 동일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면 나를 살리기에 충분합니다. 두 번째 교훈, 일어나 걸어가야 할 사람이 누군가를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서 걷죠. 9절 말씀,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다 하니라. 야, 보십시오. 38년 동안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 걷는 모습을 보면은 축복해주고 축하해줘야 되는 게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하는 걸 보세요. 너 걸어가는 거 옳지 않다. 왜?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이기 때문에. 율법이라는 겁니다. 법 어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종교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생명 없는 종교는 사람을 죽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죽이러 오지 않으셨어요. 살리러 오셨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오셨는데 그 뜻을 알지 못하는 종교에 매여 있는, 율법에 매여 있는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죽이려고 함정을 파놓고 죽이려고 지금 얼마나 지금 눈에 불이 켜져 있습니까? 안식일을 어겼다. 안식일. 율법 어겼다. 율법 중에서 안식일 중에 유대인들 정말 스스로 믿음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그 율법에 얼마나 많은 조항들을 덧붙여 놓았는지 몰라요. 그걸 장래 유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그런 전통을 지키는지 모르겠는데 지키는 그들 가운데 문제는 뭔가 하면 평강이 없는 거예요. 진짜 안식이 없어요. 진짜 쉼이 없어요. 이름은 안식일을 붙여놓았는데 안식이 없다니까요. 자, 38년 동안 누워있던 사람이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걷는 모습을 보면서 너 왜 걸어 네가? 오늘이 어떤 날인데 그 마음껏 기쁨이 있겠습니까? 기쁨이 있으면 그런 말 나오겠습니까? 이게 고질적인 유대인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사람을 비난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누리는 안식은 없습니다. 언제 안식이 찾아오는가? 언제 진짜 쉼이 찾아오는지 아십니까? 사랑할 때 오는 거예요. 품고 안고 덮어주고 나눠주고 섬길 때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율법을 만들라고 제정해 주신 모습은 이렇게 지금 유대인처럼 비난 용도로 사용하라고 주신 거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이래 심각하면 안식일을 범했다. 이제 거기 더 내려가서 보시면 얼마나 심각한 걸 보실까요? 자, 16절 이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이 누굴 박해합니까 지금? 예수를 박해하더라. 18절 더 읽어봐요. 충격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18절 시작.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야, 참 무서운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마저도 죽이려고 그래요. 안식일 범했다고. 이게 유대인입니다. 율법주의자들입니다. 늘 법법하는 사람들의 문제는, 한계는 자기들은 법을 안 지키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들은 법 안 지킨다고 비난하는 모습이 법 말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법 위에 생명이 있습니다. 기독교가 우리에게 우리 율법을 주신 근본적인 목적은 지키라고 준 게 아니에요. 사실은 엄밀히 따져보면은 지킬 수 없으면 알려주기 위해서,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알게 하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고, 물론 거듭난 사람에게 법은 폐기할 거 아닙니다. 거듭난 이유는 계속 지켜야 합니다. 근데 법 위에 사랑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율법의 핵심이 사랑이잖아요. 여러분, 세상 법도 그렇습니다. 교통법규가 있죠. 신호가 있습니다. 차선이 있습니다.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응급 환자를 실은 구급차들은요, 다 무시합니다. 왜요? 왜 신호 무시합니까? 생명을 살려야 하기 때문에 그걸 허용해줘요. 세상 법도 그렇습니다. 율법이 사람을 품지 못하면 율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다 지켜도, 안식일을 정말 철두철미하게 지켜도 사랑하지 못하면 못 지킨 거예요. 하나도 안 지킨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일어나야 할 사람이 누군지 보여지시죠? 그러면은 진짜 일어나야 될 사람이, 진짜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보여지시죠? 38년 된 병자가 육신의 질병에서 일어나야 되는 건 맞습니다. 육신의 질병보다 더 심각한 질병이 뭔지 아십니까? 영적 질병입니다. 영적 질병.
몸은 어차피 건강해져도 다시 병들어요. 그런 영적 질병, 하나님을 버리고 무시하고 교만 가운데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은혜를 알지 못하면, 진짜 자비에 예수님 만나지 못하면 영원한 멸망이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여기 유대인들, 여러분 유대인들 누군가를 보십시오. 성경 모르는 사람들 아닙니다. 성경을 너무 잘 아는 사람들. 신앙생활 대충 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나름 철두철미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사람들. 그냥 뭐 적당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아닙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 봉사도 하는 사람들. 직분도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직분을 맡은 사람들. 복음서에 보면 이런 사람들, 마태복음 7장 말씀 보면요, 주여 주여 하는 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포괄적으로 유대인 이렇게 놓은 거예요. 또 어떤 성경에 바리새인 이렇게 놓은 겁니다. 오늘 그럼 유대인이 누구냐? 오늘 저일 수 있고 여러분일 수 있는 거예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직분을 맡고 열심히 봉사도 하는데 문제는 기쁨이 없는 것, 유대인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감사를 잃어버렸습니까? 지금 유대인 되어 있는 거예요. 비난과 판단이 훨씬 더 커 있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일어나야 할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아, 내가 일어나야 할 사람이구나. 38년 육신의 질병 얻은 사람보다 더 심각한 환자, 영적 환자가 바로 나구나. 일어나 걸으라! 이 말씀이 적용되어야 할 사람이 나인 것이 보여지는 은혜를 축복합니다. 말씀 앞에서 내가 회복되어야 할 사람입니다. 내가 다시 일어나 건강 회복하여, 영적인 건강 회복하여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어떤 모습입니까? 여기 이 모습 보시면 돼요. 뭐 다른 것 더 적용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38년 된 병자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만 보이면 됩니다. 비난의 눈이 아닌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어나 영적 건강 회복해야 이 눈이 회복되어집니다. 마음이 변화되어야 이 삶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사람의 아픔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부어지기 시작하면 사랑의 손을 내밀기 시작합니다. 품고 안아주기 시작합니다. 그게 아버지 아닙니까? 탕자를 품어준 아버지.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말씀으로 회복되어져서 영적으로 건강 회복되어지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품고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